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시편 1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가 의인이냐 악인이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판가름 난다는 것을 오늘 시편 1편 말씀을 통해서 주고 계십니다. 먼저 의인은 어떤 사람이 의인이냐? 먼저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1절에 보니까 먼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 두 번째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 그리고 오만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복 있는 사람에 반대되는 사람은 오늘 1절 말씀에 반대대로 사는 것이죠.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가 아니라 악인들의 꾀를 따르며, 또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가 아니라 죄인들의 길에 서게 되며, 그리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우리 생각을 마귀가, 사탄이 공격해 들어와서 생각으로부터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만들고, 그리고 생각이 바뀌니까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 길에 서서 행하게 되는 것이고, 나중에는 아예 그 자리에 앉아버리는 그런 교만한 자리에 되고 만다는 말씀을 오늘 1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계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분, 오늘도 내 생각이 내 생각이냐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는 생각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가려내기 위해서 오늘도 2절 말씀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 생각 가운데 내 생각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주어지는 감동, 그것이 여러분의 생각을 주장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 의식 속에, 내 의식 속에,
내 의식 속에, 내 의식 속에 말씀에 감동이 늘 있게 하자.
말씀에 감동이 늘 있게 하자. 그러려면 말씀을 늘 묵상해야 되는데, 이 묵상한다는 것은 곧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암송한다. 늘 말씀을 내 입으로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이 어렸을 때부터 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는 증거로 얼마나 많이 외우고 다녔단 말이죠. 우리 김정호 권사님도 요한복음 3장 16절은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렇게 줄줄줄 나오죠. 그죠? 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laughs> 네. 율동과 함께 말씀을 암송하게 되면 이렇게 줄줄줄줄 말씀을 되뇌일 수 있게 되죠. 따라서 말씀을 날마다 암송하자.
말씀을 날마다 암송하자.
네. 늘 말씀을 암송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필요할 때 그 말씀이 툭 튀어나오게 된단 말이죠. 제가 아는 그 아동 작가면서 그 초등학교 선생님이신 오인숙 선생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그런 간증을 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그분이 기독교 이 신자인데 늘 아이들과 공부할 때 공부 시작하기 전에 늘 성경 말씀을 읽고 말씀을 통해서 아이들과 말씀을 나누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수업을 시작했다고 그래요. 근데 한 번은 그분이 근무하는 학교에서 이제 6학년을 맡았는데 그 학교가 불교 재단 학교이다 보니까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 이 선생님은 비록 불교 재단인 학교를 할지라도 나는 내 신앙을 꼭 지키리라 마음에 다짐하고 아이들과 함께 늘 수업 시작 전에 말씀을 암송시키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림으로써 수업을 시작했대요. 그런데 하루는 학부모가 찾아와가지고 막 따지더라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불교를 믿는 아이인데 왜 강제로 예배를 드리게끔 하느냐? 당장 집어치워라. 그리고 막 교장한테 항의해가지고 교장이 이 선생님을 불러가지고 선생님의 믿음을 지키는 건 좋지만 우리 학교가 불교재단 학교이다 보니까 이 학부모들의 항의가 만만치 않다. 그러니 이제는 당신 혼자 예배 드리고 수업을 그냥 드려라 하고 교장이 예배 드리지 말라고 막 저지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내가 이 학교에서 선생을 못하고 쫓겨나는 한이 있더라도 난 절대로 하나님 주신 이 감동을 굽힐 수 없다, 저을 수 없다. 그래서 끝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늘 말씀을 암송하는 게 훈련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아이들이 학교 끝나면 늘 집으로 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4명, 5명이 짝을 지어가지고 학교 끝나면 바로 오락실로 가서 이 컴퓨터 오락 게임을 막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도 이 5명이 손 붙잡고 오락실 앞으로 가자 하고 이렇게 갔는데 오락실 문을 들어서기 전에 동시에 5명 입술에서 말씀이 막 암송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 말씀이 막 줄줄줄 똑같이 아이들 입에서 막 나오도록 성령이 감동하시니까 아이들이 그냥 말씀을 암송하다가 뒤로 돌아 가 하고 오락실 문으로 들어가려고 했던 발걸음들이 다 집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그런 결과를 낳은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말씀 따라 산다는 것 어려워요. 그렇게 쉽게 안 돼요. 그런데 늘 말씀이 내 가슴 속에 살아있고 입에서 늘 그 말씀이 줄줄줄 이렇게 암송되어지면 하나님이 필요에 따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말씀을 암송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게 되면 전혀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기적이 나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말씀이 살아 움직인다는 게 뭐냐? 내가 말씀을 늘 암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것도 로마서 8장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그렇게 말씀 자꾸 암송하다 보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이 그 말씀을 기억나게 하셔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힘들면 힘들수록 더 말씀으로 무장하고 다짐하고 결단해서 앞으로 나아가게끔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오늘 이 시편 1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복 있는 사람은 먼저 생각부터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세상 모든 것들이 우리를 유혹해가지고 하나님 말씀하고는 정반대대로 가도록 막 보여지고 들려지고 막 끌어가거든요. 보는 것마다 다 우리 의식 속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렇죠? 예. 내가 보는 것이 그대로 내 생각 속에 들어오거든요. 내가 보는 것, 내가 듣는 것, 내가 말하는 것이 다 내 의식 속에 들어와 생각을 먼저 공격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생각 속에 없도록 만들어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의식의 통로를 앞으로 여러분들 말씀으로 늘 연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안테나를 높이, 예? 영적인 안테나, 믿음의 안테나를 높이, 예, 올려서 하나님 말씀을, 그 말씀의 주파수, 성령을 통해서 막 주어지는 말씀의 주파수에 여러분들 채널을 맞추고 늘 말씀이 필요할 때마다 탁탁 나타나서 여러분들을 이끌어가는 그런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란 말이죠. 네. 이런 사람이 바로 의인의 삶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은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 3절에 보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마르지 아니함과 같으니 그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마다 막힘이 없이 그냥 형통케 되는, 할렐루야.
아멘.
예. 잎사귀가 늘 날마다 푸르청청하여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과 같은 그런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그런데 그 반대되는 삶은 어떻습니까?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여러분들 보리 타작 해가지고, 예? 생보리 이거 걸러낼 때 선풍기 큰 걸 돌리면서 이렇게 키질하면, 예? 날아가는 그게 겨잖아요, 겨. 예. 악인들의 삶은 그렇게 바람에 날아가는 겨와 같다고 말씀해요. 하는 일마다 다 안 되고 말이죠. 수포로 돌아간단 말이죠. 말씀을 선택하느냐, 말씀을 거절하느냐에 따라서 의인이 되느냐, 악인이 되느냐, 하나님의 복이 임해서 형통케 되느냐, 그렇지 않으면 그의 삶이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게 된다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이 경계하는 말씀, 심판의 말씀이 여기 분명히 생생히 살아있습니다. 그러므로 6절에 보니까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은 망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삶이 결국은 망하는 대로 갈 것이냐, 아니면 영원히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삶을 갈 것이냐, 그 선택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말씀인 것입니다. 오직 나의 발걸음은 오늘도 말씀 위에 굳건히 서서 우리 주님을 반석으로 삼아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 예수님이시죠. 그죠? 그래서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 그것은 곧 주야로 늘 주님을 바라다보는 것이다 말이죠. 늘 주님만을 바라보는, 해가 날마다 해를 향해서 이렇게 바라다보는 걸 해바라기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해바라기가 아니라 주님만을 바라다보는 주바라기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따라서 주바라기, 네, 주바라기의 삶인 거예요.
주바라기.
주바라기 삶을 살지 아니하면 악인들의 꾀를 따르게 되고 죄인들의 길에 서게 되고 오만한 자리, 교만한 자리 자리에 앉아 결국 그 길은 망하는 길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도 내가 말씀을 선택하면 늘 주님을 바라다보고 말씀만을 따라가면 그 삶은 지혜로운 삶이요, 복의 삶이요, 형통한 삶이라고 오늘 약속해 주시니 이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복 있는 사람이냐, 내가 의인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 말씀으로 인하여 분명히 판가름 나는 것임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늘 암송하고 그 말씀을 늘 바라다보고 주님 바라보듯이 해바라기가 아니라 주바라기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우리가 하는 일마다 형통케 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